자막, 살맛 나는 세상.
유단자인가? 아니, 이것은 고수만이 할 수 있다는 그, 그것? 무도인가 춤인가? 무도와 예술의 만남.
하나, 오케이! 하나, 둘, 갔다! 뭐야?
저희가 누구게요?
댄스팀인가요?
네?
댄스팀이에요?
아, 저희는 한국의 무예를 표현하는 희무예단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무예를 선보이다 희무예단을 만나봅니다. 무림의 고수를 찾아 나선 제작진. 응? 아니, 근데 여기는 겨, 겨, 경기도 의, 의정부? <laughs> 뭐 일단 <laughs> 근데 이분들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마, 맞으실까요? 오 예! 바람을 가르는 날카로운 검소리! 어린 친구들의 실력이 보통이 아닙니다. 에? 이, 이분들은 다 학부모님이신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아이, 뭐, 뭐, 춤 같기도 하고.
둘, 셋, 넷, 멈춰! 셋, 넷, 하나.
정답은?
그 해동검도라는 무예를 수련하는 수련자들인데 이제 좀 이제 많은 좀 대중들에게 좀 이렇게 보급도 하고 그 이제 지역 행사나 이런 데서 무대 공연도 하고 뭐 길거리 버스킹을 하면서 조금 이런 부분들을 많이 알리려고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 그래. 일단 음, one, two! 어쩐지 너무 신난다 했어. 박자를 놓쳤구만. <laughs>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서 매년 이렇게 지역 행사나 거리 공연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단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해동검도라는 그런 무예를 수련하는 수련자들로서 어 모인 선후배 간의 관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스승과 제자 간의 사제지 간의 관계들도 있고, 그렇게 이제 의기투합해서 모인 그런 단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희무예단은 주로 이십, 삼십 대로 구성된 무예단인데요. 검도 수련자들이 한국의 무예를 알리고자 야심차게 구성해 다양한 행사에서 공연을 했죠. 한민족 하면 보통 활을 잘 쏜다고 생각하지만 더불어 우리 민족은 검도 잘 쓰는 민족임을 알리고 싶었다고.
아, 가장 기억에 남는 건요. 어, 관중이 아무도 없었는데 제가 기합을 한번 딱 진짜 기합을 넣으니까 관중들이 많이 모이셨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연습이 끝난 무예단, 갑자기 짐을 싸는데요.
챙겼고 챙겼고 일단 짐이 많으니까 두 번 나누자. 한번 싣고 나서. 아, 오늘 저희 그 영상 촬영이 있는데 저기 다른 곳에 저희 단원들이 모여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지금 이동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한 번 또 올라오자.
희무예단 단원들이 공연을 하기 위해 짐을 챙겨 나간다.
원래 계획은 버스킹을 하려고 했는데 하필 비가 오네요. 자, 그래도 마음을 다잡고 시작해볼까요? 어이, 아니, 이, 이건 지, 진검? 이걸 가지고 한다고요?
이, 그, 이제 유튜브 촬영할 거니까 그 영상은 그냥 공연식으로 하기보다는 그냥 이제 어차피 편집해가지고 올릴 거니까 일단 우리 전통적인 것부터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현대적인 거 퍼포먼스 하고 마무리로 우리 이제 마무리 잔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무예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최근 개인 방송을 시작했다는 희무예단. 다음은 오늘의 하이라이트라는데요.
지금 대나무배기 할 것은 이제 예술배기 혹은 기술배기라 그래서 그냥 기본 배기가 아닌 조금 이제 기술들을 많이 섞어서 좀 이렇게 예술적으로 좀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긴장의 순간. 이것은 고수만이 할 수 있다는 대나무 베기. 으, 어머나! 영화의 한 장면인가?
자, 오늘 하루 수고 많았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머나! 나도 박수요! 멋있다!
저희가 이렇게 표현하는 이런 퍼포먼스들이나 이런 행위들을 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그냥 이렇게 많이 이렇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바람뿐입니다.
한국의 무예를 알리기 위해 모인 젊은이들. 앞으로 어디선가 희무예단을 만나시면 많은 박수와 응원 부탁드릴게요.
자막, 살맛 나는 세상.